오늘 우리가 인터뷰하러 갈 그 분에 대한 작은 힌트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가 그리고 있는 이 장소 자세히 보면 월드컵 경기장이구나. 세뇌를 하시면 돼요. 세뇌를. 아무튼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여러분. 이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설계하신 분은 류춘수 건축사님이신데요. 이분은 정말 한국을 대표하는 건축사님이신데 팔팔 올림픽 때 경기장도 만드시고 통영에 있는 박경리 기념관도 설계하신 분이십니다. 저희 패밀리 중에 한 분이시기도 한데요. 이 건축사님은 정말 만나 뵙기 힘든 분이시거든요. 그런데 오늘에서야 저희가 만나 뵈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 계속 가보실까요? 아, 이걸 보세요. 뭔가 좀 색다른 이런 느낌. 저 유럽의 그런 건축물 옆에 항상 있는 이 담장 넝쿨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와, 뭔가 달라도 다릅니다. 이곳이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여러분. 자, 들어갑니다. 여기에 보면 아, 층수가 적혀있네요. 비욘드 스페이스 그룹 이십, 이 층이네요. 가보겠습니다. 오늘 정말 만나 뵙기 힘든 분을 저희가 모셨는데 오늘 한국을 대표하는 우리 건축가 류춘수 선생님과 한번 <laughs> 만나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이 패밀리들 인터뷰를 반말로 했었거든요. 근데 반말 안 하고 좀 그냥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 뭐 난 하고 싶은데 난 내 주장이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항상
<laughs> 다음에는 선생님 반말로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선생님하고.
개인적으로. <laughs>
본인 소개 먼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나는 건축가고, 근데 건축가라 말을 잘 안 써요.
음, 음, 음.
건축사라고 그러지. 이 수, 수승사자를 써요. 수승사자를.
아,
왜냐, 내 유튜브 방송에서 얘기 몇 번 했는데, 그래서 건축사 류춘수라는 말을 더 좋아하지.
음, 건축사.
예.
그러면 요즘에 어떻게 지내세요, 선생님?
나는 대학 졸업하고 지금까지 하는 일이 매일 거의 비슷해.
응.
그냥 아침 출근해가지고 설계하다가 퇴근해서 잠자고 나오고 뭐 별게 없지.
그쵸.
근데 이제 많은 일이 하지만 사실은 매일 다른 게 좋지.
음.
밤에는 새벽 두 시까지 또 유튜브 업로드 시키고, 집에서 하니까 어떨 때 뭐 누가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남들한테 건축이 뭔가 하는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죽기 전에 그 자서전을 쓴다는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설계했는 내 경험 얘기, 예, 내가 아는 거는 내가 설계한 거밖에 몰라.
그러니까 선생님 유튜브 하신다고. 음. 음. 아. 예, 예. 음.
다른 사람 설계했는 거는 잘 모르니까 말을 잘 안 하지.
음, 건축사를 어떻게 하시다가 하시게 된 거예요?
어, 그건 좋아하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내가 그림을 잘 그려갖고 경상북도에서 제일 잘 그린다고 그랬어. 보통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뭘 잘 못하냐 하면은 수학, 과학, 물리 뭐 이런 거.
음, 음. 그렇습니다.
난 또 그 방면에 또 좋아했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 두 개가 맞았구나.
아, 기하 뭐. 근데 두 개가 맞추는 직업 중에 가장 근접하는 직업은 건축이에요.
신기합니다. 음. 그래서 그거에 맞는 걸 찾아가다 보니까 건축사를 하신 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가장 이상적인 건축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교과서적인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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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중요하지. 이상적인 건축은 사는 사람이 그 속에서 행복하면 돼.
네.
그 안에서.
음.
유명 건축가가 설계했는 많은 건물도 건축가 자신을 위해서 설계했는 건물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보기에 뭐 이렇게 좋게?
응? 어, 아, 저거 내가 했다. 멋지지. 뭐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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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건 다 쓸데없는 거야. 그 안에 사는 사람이 신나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난 나름대로 류춘수가 설계하는 사람 집에는 내 이름은 잊어버려도 자기는 살기 편했으면 좋겠다.
음. 저희가 유나인 체인지잖아요. 봉사나 나눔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진행을 하신 적이 있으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몇 해 전인가 삼성전자에서 베트남과 인도의 공장 근처에 지역 주민을 위한 학교, 그 다음에 커뮤니티 센터, 이걸 나보고 설계를 해달라고 그래.
네. 어. 음. 어.
그 설계를 두 개를 했지.
음.
내가 뭐 이걸 갖고 뭐 재리, 뭐 기부를 했다는 말을 쓰기에는 좀 쑥스럽지.
<laughs> 뭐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이런 이런 걸 좀 도와주면 어떨까? 어느 나라나 뭐 어느 쪽을 도와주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게 있나요?
뭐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 이런 산골에 가서는 예를 들어서 또 문자를 잘 모른다.
음, 음, 음.
뭐 그러면 또 그런 걸 어떻게 지원한다든지.
음, 음, 음,
또 뭐 한글을 갖다가 인도네시아 어디 뭐 퍼뜨린다는 얘기 들었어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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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것도 다 좋겠지.
네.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가잖아요.
음.
우리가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능력이 있다면 낮은 쪽으로 흘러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려면은 자체의 능력이 우선 있어야지.
음, 음, 음.
그죠? 우리 자신의 능력이 있어야 돼.
선생님, 저희 유나인체인지가 그 몽골, 필리핀, 그리고 아프리카 케냐, 동티모르 이 지역에서 지금 아이들 의료랑 교육을 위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이 중에 좀 마음이 가시는 나라들이 있나요?
개인적으로 좀 잘 아는, 잘 안다기보다가 친구들이 그나마 좀 많은 데가 몽골.
응. 응. 몽골.
이게 몽골은 뭐 능력 있는 사람들을 좀 아니까 그런 사람들을 내가 뭐 소개를 한다든지 해서 어?
음. 아.
지원을 해라 라고 이제 얘기도 할 수도 있지.
<laughs> 좋습니다. 아, 선생님 너무 좋은. 꼭 연락을 드려야겠어요. <laughs> 해외에 나갈 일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 중에서 어디가 제일 좋으셨어요?
내가 그리운 곳은 이란이요.
어? 이란. 어, 진짜 가고 싶은데, 이란.
어. 내가 난생 처음으로 해외 나가본 곳이 이란이고, 그것도 한 구 개월 있었나?
이란이에요? 어. 오래 계셨네요.
한 구 개월 정도 있었지?
음.
삼 개월씩 세 번. 그러다 보니까 말이 늘어. 그래서 지금도 안 잊어버려.
아.
그때 배운 이 말들이.
어, 어, 뭐, 뭐 있으셨어요?
난 이란이 خیلی دوست 사람. 난 이란 사람 너무 좋아합니다.
어, 어, 어,
응? 난 몽케리 شما خیلی قشنگه.
어. 어, 몸케르.
내 생각에 당신 너무 이뻐.
맞아.
이 말.
<laughs> 아, 되게 잘하시는데?
이 정도 할 줄 알잖아. 잘하지?
네. 본인이 생각하시는 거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나눔이나 봉사가 무엇인지.
나는 설계도 나눔이라고 생각해.
응.
자기 전문 분야 일을 내보다 못한 한 분야에 대해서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는 것은 물론 돈으로 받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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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모든 이 지구상의 모든 일은 주고받는 그 나눔과 그 말하자면 봉사라는 거는 자기가 좀 손해를 좀 보더라도 자기 기능을 부여하는 게 봉사고, 그지?
그쵸. 음. 음. 맞아요.
나눔은 거의 이퀄 주고받고 하는 거고, 그지?
음.
이거 능력이 있어야 나눔이 가능해. 우선적으로 각자의 그 능력을 키워야 되고, 그 능력이 키우면 뭐해?
음.
마인드가 없으면 안 되지.
그쵸.
그지?
마인드가 중요하죠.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
이 어려운 환경에서 본인 이런 건축사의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 한마디가 있으실까요, 선생님?
모든 하, 일은 하고 싶은 사람이 해야 된다는 거.
음.
하고 싶으면 그 자체가 이미 성공이야. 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으면은.
음. 음.
부모가 시켜 산다. 뭐 좋은 학교 과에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갔다. 이거는 성공한데 아무런 방해, 도움이 안 돼. 하고 싶다는 정말 꿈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가장 중요해. 그러면 그 이미 반 성공한 거야. 끝까지 하고 싶어야지. 그 대신 끝까지 하고 싶으면 돼.
그쵸. 음.
그러면 성공이야. 그지?
어.
지금 끝까지 하면 돼.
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세상에 노력 안 하고 되는 건 지구상에 아무것도 없어.
<laughs> 맞아요.
하고 싶기 때문에 노력을 해야지.
음. 선생님 오늘 거의 끝났는데 팸터뷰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내가 뭐 안 와? 난 뭐 이쁜 아가씨하고 대화해.
<laughs>
<laughs> 좋아.
어우, 너무 제가 좋은데? 선생님 그 앞으로 계획하고 계시는 거 있으세요?
죽을 때까지 연필을 잡고 설계했으면 좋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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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실 겁니다, 선생님.
어, 오래 사는 것보다가 비실비실하지 않으면서 계속 우리가 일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많은 얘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유나이트체인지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또 관심 갖고 봐주세요.
음. 내가 조금 아까 사실 어떤 기업체에 그 사장한테 전화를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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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전화 하는 거 안 받았어. 받으면은 그 소개를 하려고. 잘생긴 총각에서 또 소개하겠어.
아이고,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사인도 해주셨어요. 오늘 한국의 대표적인 건축사 어, 류춘수님과 만났는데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